아내의 친구에게 입술을 빼앗길 뻔한 적이 있는가요? 그날 밤 복도의 빛은 한없이 희미했고 벽에 길게 드리운 그림자가 바람을 따라 살짝살짝 흔들리고 있었다. 그 속에서 나는 마치 낯선 세계에 갇힌 듯 숨조차 가누기 어려웠다. 바로 내 앞, 가슴 높이에서 그녀의 얼굴이 있었다. 코끝에 닿을 듯한 거리. 겨우 손바닥 한 장, 고개를 기울이면 입술이 닿을 정도의 간격이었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부드럽게 어깨에서 흘러내려 어둑한 불빛을 받아 은빛으로 반짝이며 내 뺨을 스쳐갔다. 그 순간 그녀의 체온과 숨결이 고스란히 전해져 왔다. 숨이 얕아지고 심장이 미친 듯 크게 뛰었다. 터져나가는 박동이 고막 깊숙이 메아리쳐 귀 안을 쿵쿵 울렸다. 얼굴을 마주한 그녀의 이름은 경빈이었다. 아내의 절친으로 소개된 그녀. 하지만 내게는 단순한 아내의 친구가 아니었다. 바로 30년 전 고등학교 시절 같은 시간을 함께했던 후배였다. 첫 만남의 충격. 며칠 전 아내가 가볍게 말했다. 오늘 진호와 경빈 씨가 집에 올 거야. 나는 습관적으로 대답했다. 응, 그래. 전에도 몇 차례 들은 이름 같기도 했지만 마음에 새겨두지는 않았다. 그저 아내 곁에 자주 등장하는 친구의 이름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현관 초인종이 울렸을 때 나는 전혀 대비하고 있지 않았다. 문을 열자 순간적으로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문 앞에 서 있던 여인은 우아한 자주빛 원피스를 걸친 채 잔잔하지만 확신 있는 미소를 띠고 있었다. 눈매는 여전히 곱고 입술 끝은 살짝 올라가 있었는데 그 표정을 보는 순간 기억의 심연에 잠들어 있던 풍경이 폭발적으로 되살아났다. 30년 전 햇살 쏟아지던 고등학교의 교정. 화단 옆에서 내 이름을 부르던 맑은 목소리. 교실 뒤에서 내게 손 흔들며 웃던 얼굴. 교복을 입고 남몰래 내 옆에 앉았던 후배. 그 시절의 모든 조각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왔다. 오, 오랜만입니다, 선배. 낯설지 않은 그 목소리에 눈빛이 흔들렸다. 아내는 아무렇지도 않게 잘 왔어라며 그녀를 반겼다. 그러나 나만은 평정을 유지할 수 없었다. 식탁에 둘러앉아 담소를 나누던 자리에서 아내와 경빈은 웃었고 나는 억지스레 함께 끼어들었지만 웃음기가 없었다. 잔잔한 분위기 속에서 경빈의 시선은 자꾸 내게 향했고 그때마다 심장은 규칙을 잊은 듯 빠르게 두드렸다.
아무 말하지 않았지만 교류되는 시선 너머에 감춰진 기류가 분명히 존재했다. 비밀의 교환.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아내는 잠시 주방을 비웠다. 그 순간 경빈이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선배, 연락처 교환해도 될까요? 순간적으로 거절해야 한다는 생각이 스쳤지만 내 입은 먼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다. 휴대전화 화면에 손끝이 닿을 듯 가까워지자 가슴이 뜨겁게 뛰었다. 그저 숫자와 글자 몇 개, 연락처를 공유하는 단순한 행위일 뿐인데 온몸이 붉게 달아오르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 그날 밤 복도에서 마주 선 우리는 위험한 거리까지 다가가 있었다. 입술이 닿을 듯한 간격, 이제는 도저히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불길한 예감만이 가슴을 흔들었다. 조금 바람 쐬고 오겠습니다. 경비는 그렇게 말하고 홀연히 현관을 나섰다. 멈추지 않는 두근거림을 달래려 나도 겉옷을 걸치고 뒤따라 나섰다. 어두운 거리에서 주택가 골목은 적막했다. 가로등 불빛이 젖은 아스팔트를 뿌옇게 비추고 남은 여름의 기운을 머금은 바람이 뺨을 스쳤다. 모퉁이를 돌아선 순간 경빈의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그녀가 놀란 눈으로 돌아보며 미소 지었다. 선배도 잠이 안 오셨나요? 억지스런 변명만이 입에서 나왔다. 그냥 잠이 오질 않아서. 그녀는 아무런 추궁도 하지 않고 곁에 나란히 걸었다. 길을 걷는 내내 말은 없었지만 그 침묵이 오히려 가슴을 조여왔다. 어깨는 닿을 듯 말 듯했고 바람에 머리카락 끝이 살짝 스칠 때마다 온몸이 전율했다. 선배, 고등학교 시절 기억하시나요? 그녀가 조용히 꺼낸 한마디에 가슴이 뛰었다. 글쎄. 잘 목소리는 떨려 나왔다. 그땐 방과 후마다 선배를 찾곤 했어요. 그 순간 심장은 쿵 내려앉았다. 옆모습으로 드러난 그녀의 얼굴은 30년 전 교정에서의 모습 그대로였다. 발걸음을 멈춘 경빈. 그녀의 눈빛 깊은 곳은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다. 선배. 가볍게 이름을 부르는 그 목소리만으로도 가슴은 요동쳤다. 작은 손끝이 내 소매를 조심스레 집어 올렸다. 아주 미약한 힘이었지만 온몸은 거부하지 못하고 끌려갔다. 호흡이 겹쳤고 눈을 감는 순간 입술이 맞닿았다. 스치듯 짧은 입맞춤이었지만 30년이라는 공백을 한순간에 불태울 만큼 강렬했다. 끊어낼 수 없는 불꽃. 그날 이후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간 듯 보였지만 나는 이미 다른 길에 발을 내딛고 있었다. 며칠 후 밤 휴대폰이 진동했다. 화면에는 경빈이의 이름. 아내분이 주말에 외박하신다고 들었어요. 잠시 찾아가도 될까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의미는 너무나도 강렬했다.
거절해야 한다는 생각보다 만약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라는 기대가 앞섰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정말로 왔다. 이후의 만남, 그리고 이어지는 은밀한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깊어갔다. 아니, 더 집요하게 다가왔다. 거기가 어디든 남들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이라면 어디든. 집안에서, 때로는 카페에서, 때로는 비오는 밤의 주차장에서, 어디에서든 눈빛이 닿는 곳에서는 서로의 감정은 되살아나 깊게 깊게만 빠져들어 서로를 향한 끌림은 멈출 수 없었다. 아무리 죄책감이 밀려들어도, 이제 그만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도 결국 두 손가락은 휴대폰 자판 위에서 그녀의 이름을 찾아 눌렀다. 또 다른 현실. 그러던 어느 가을밤, 그녀와 집에서 마주 앉아 와인을 나누던 순간에 아내가 돌아온다는 연락이 왔다. 심장은 얼어붙었고 경빈은 조용히 떠났다. 남겨진 와인잔 두 개와 흐트러진 소파가 그날의 증거처럼 남았다. 그리고 다시 도착한 메시지. 오늘은 미안해요. 다음엔 조금 더 괜찮은 때에. 짧은 그 문장이 다시 내 속을 불태웠다. 죄책감은 분명히 존재했으나 그보다도 더 강렬하게 다가온 것은 다음 만남을 기다리는 설렘이었다. 아내와 나란히 누워있는 침실 속에서 나는 다른 온기를 그리워했다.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것은 아내의 얼굴이 아니라 경빈의 뜨거운 입술이었다. 이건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만나게 될 것이라는 그 확신. 그것이 나를 잠 못 이루게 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은밀하고 비밀한 이야기. 나와 경빈의 또 다른 시간을 조금 더 들어보고 싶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 당신의 반응 하나가 우리의 다음 이야기를 부르는 신호가 될 테니까요.